을 연기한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은영 역할 맡았습니다. 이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좀 이렇게 무거울 중자가 들어가는 이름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중만이라고 짓고.
서진이 언니랑 이 다이아몬드 언니랑 그리고 명순 할머니, 삼촌,
어떤 삼촌?
기우 엄마,
어떤 삼촌?
그 홍상 삼촌.
어?
아니 그 홍이 어떤 삼촌? 어떤 삼촌?
홍경 삼촌.
홍경 삼촌, 죄송해요. 제가 맨날 까먹어서 이름을. 홍경 삼촌, 강길우 엄마,
강길우 삼촌.
강길우 삼촌, 그리고 기가 선생님.
기도영 언니.
고요. 이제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의주는 설이만 데려오면 모든 걸 제자리로 돌릴 수 있을 거라고 믿는 은영이 화천으로 가서 설이를 만나고 그곳에서 며칠 있으면서 어쩌면 처음으로 진지하게 엄마가 되는 것에 대한 의미에 대한 질문을 마주하는 인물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었고, 그에 대한 tone and manner는 이제 함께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 제가 감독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저 혼자서는 저는 찍을 때는, 찍을 때가 아니라 이제 대본을 봤을 때는 진우라는 인물한테 굉장히 마음이 많이 갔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볼 때는 현민에게도 마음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 나중에 영화를 볼 때는. 그래서 어쨌든 진우가 저희 피부치니까 알게 모르게 닮고 싶었어요. 어떤 고집이나 외로움이나 애쓰는 모습이나. 그래서 그걸 좀 혼자서 좀 닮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쪽에서 굉장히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데.
저도 피자 햄버거를 좋아해가지고 가는데 콩만 먹고 감자만 먹고 이래가지고 네.
강길우 배우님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화천 살려야 됩니다, 지금.
그 음식들이 저희 그 이제 제 저희, 예.
시간이 좀 필요할까요?
그 스태프들이랑 배우들이 가는 식당에서 받아온 음식들로 이제 소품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음식 먹는 장면 제 처음에 찍을 때 진우랑 현민이랑 은영이랑 설이랑 그 식탁에서 처음으로 함께 밥을 먹는 장면을 찍을 때였어요. 근데 이제 진우가 뭔가 이 캐릭터상 밥을 좀 깨작깨작 먹으면 안 된다. 우직하게 소처럼 우걱우걱 먹어야 된다고 캐릭터를 처음에 잘못 잡아버린 바람에 그 이후부터 계속 시장에서 그 할머니와 짜장면을 먹을 때도 그렇고 식구들 다 같이 밥을 먹을 때도 그렇고 이게 배가 엄청 불러오지만 절대 깨작깨작 먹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촬영하는 한 달 내내 그렇게 먹어서 했던 고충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맛있는 거는 그것보다는 저희 스태프 중에서 그 녹음 기사님이 매일 밤마다 이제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어요. 제가 촬영 중반부터 그 진수성찬이 열린다는 걸 알게 되고부터 매일 저녁에 그 자리로 가서 밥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망치는 건 아닐지.
네, 시를
시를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네, 제가 외우고 다니지 않아서.
여러분 다 카메라 준비되셨죠? 네. <laughs> 짧게 중요한 부분만. 네.
중요한 부분만요. 그러면은 제가 좋아하는
한번 네. 네.
구절을 해볼게요. 어린 왕자님께 메시지가 왔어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와닿았던 구절인데, 네, 해볼게요. 정말 먼 곳은 매일 허물어지고 있었다. 돌이 떨어지고 흙이 바스러지고 뿌리는 튀어나오고 견디지 못한 풀들은 툭툭 바다로 떨어지고 매일 무언가 사라지는 소리는 파도에 파묻혀 들리지 않을 거야. 정말 먼 곳을 상상하면 불안해졌다. 우리가 상상을 잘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의 상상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알 수 없었고 거짓에 가까워지는 것만 같았다. 정말 먼 곳을 상상하는 사이 정말 가까운 곳은 매일 넘어지고 있었다. 정말 가까운 곳은 상상을 벗어났다. 우리는 돌부리에 걸리고 흙을 잃었으며 뿌리를 의심했다. 견디는 일은 떨어지는 일이었다. 떨어지는 소리는 너무 작아 들리지 않았다. 여기까지.
그 이렇게 영화에 대해서 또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즐겁기도 한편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요즘은 채팅으로 하니까 그게 좀 아쉽기도 해요. 직접 목소리로 좀 소통하고 하는 것도 많이 갖고 싶기도 했기 때문에 또 같이 이렇게 정말 이 스크린을 통해서 좀 극장 시네마에 대한 열망 같은 걸로 이 영화를 만들었었거든요. 극장에서 가장 함께 그 영화를 볼 때 가장 크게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고 또 그런 순간들을 같이 함께 나누고 싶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영화 많이 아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또 영화 보시고 돌아가는 길에 또 마음에 한 장면씩 남게 되는 영화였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시간 내서 찾아와 주시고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GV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저희 영화를 되게 좋게 그리고 뭔가 사랑해 주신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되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모든 게 다 마음에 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처럼 예쁘게 봐주시고 개봉하고 나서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얘기한 것처럼 좋은 메시지가 여러분 마음에 한 컷이 되기를 바라고 정말 먼 곳이 가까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 이른 시간부터 좀 경직된 모습으로 행사를 시작했었는데요. 지금은 덕분에 좀 편안하고 포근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3월 18일 개봉한 이후에 아마 극장에서 기루가 낭독하는 시도 들을 수 있을 테고.
길우 배우님 노래도 혹시 <laughs> 네, 합의되지 않은 거라서 나중에 합의하도록 할게요. 네.
네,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들과 현장에서의 이야기들 담아서 아마 극장에서 만나서 얘기를 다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얘기가 많고요. 듣고 싶은 얘기도 많습니다. 곧 다시 만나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저도 약간 관객분들과 똑같이 막 엄청난 분들과 작업을 한 거잖아요. 기주봉 선배님도 그렇고, 뭐 상희 누나도 그렇고, 도영 누나도 그렇고, 또 명순 할머님도 그렇고, 설이도 그렇고, 길우 형도 그렇고, 뭔가 같이 작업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었거든요. 하고 나서도 배울 수 있었고, 근데 이렇게 GV에 와서 저도 다시 한번 제가 맡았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 작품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는 계기를 가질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너무 좋고 떨리고 제가 말을 잘 못하지만 좀 <laughs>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영화 보시느라도 또 힘드셨을 텐데 답답하고 그러셨을 텐데 자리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그 해시태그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죠? 그 샵 버튼의 힘이 요즘은 엄청나다고 홍보도 잘 부탁드리고 건강 무엇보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좀 제대로 관객분들께 영화를 보여드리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정말 열심히 찍었는데 이게 보상받는 느낌이 좀 들고 그래서 매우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이 큽니다. 저희 영화가 감독님 영화가 그렇듯이 좀 여백이 많죠, 영화에. 그리고 여백들 여러분들이 좀 채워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배우들과 감독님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좋으셨다면 또 개봉하고 한 번 더 극장 찾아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늦은 시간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저희 영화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이랑 오늘 종일 애써주신 그린날의 목요일 아침 포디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여기 앞에서 사진 한번 쳐주시면 찍고 마칠까요? 마스크를 쓰네요. 네, 하트. 네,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한번 아이 컨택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모두 SNS 올려주시는 걸로 약속하셨다고 생각하고, 네, 그러면 하겠습니다. 정말 먼 곳 3월 18일 개봉합니다. 저희, 네, 정말 먼 곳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관객분들은 이 앞쪽 문으로 퇴장 부탁드릴게요.